제가 요즘 궁중요리를 배워서 규아상이란 걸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오이를 오 센티미터로 자르고 포를 떠줍니다. 그 다음 일정한 식감을 위해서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물에 소금 넣고 소금물을 저어준 다음 대략 오 분간 절여주세요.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약불에서 색이 나지 않게 볶아주고 트레이에 옮겨서 빠르게 식혀줄게요. 표고버섯도 마찬가지로 얇게 썰어주고 소고기는 핏물 제거하고 마찬가지로 얇게 썰어줍니다. 소스에 들어갈 마늘은 식감이 거슬리지 않게 얇게 다져주고 마늘 친구인 파도 섭섭치 않게 얇게 다져줍니다. 생강도 갈아주고 간장, 깨소금, 마늘, 파, 후춧가루, 참기름을 순서대로 넣어주고 소고기와 버섯에 소금, 후추 간을 해준 뒤 양념 넣고 조물조물 해줍니다. 한식 생선님이 규아상은 담당한 색을 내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만두피에 물을 발라주고 소를 채워준 뒤 잣을 귀엽게 깔아주고 접어주면 찔 준비 완료. 덩쿨잎을 깔아주고 오 분간 규아상을 쪄주면 이쁘디 이쁜 규아상은 완성. 마음에 드는 접시 꺼내주고 덩쿨잎 깔아준 뒤 만두 한번 먹어보면.